십 초 만에 풀어보세요. 전문 통째로 해석하는 미친 사고 있었나요? 그렇게 푸는 거 아닙니다. Campaigns, 캠페인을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콜로케이션 따지는 문제에 찍습니다. 캠페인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 하나밖에 없는데 undertake campaigns, launch campaigns, lead campaigns, organize campaigns, run campaigns, spearhead campaigns. 캠페인을 착수하다, 이끌다, 주도하다라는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콜로케이션 알고 있다가 campaigns 보고 undertake 일 초만에 찍는 문제, 나머지 내용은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토익 문제 일 초 만에 정답 짓는 모든 스킬 알고 싶으면 토익 기출의 재구성 삼천육백오십 제 이공이사 토기제를 신청하세요.